큰 나무가 있어요. 어, 여기 기차가 있어요. 아빠, 아빠! 기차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 앉을 수 있는, 여기 뒤에 있는 뭐라고 해야 되지? 연결하는 접합부 같은 곳이 있고, 여기 안에 들어가면 접합부가 뭔가 앉을 수 있게 해서 여기를 타면, 네? 여기에 이렇게 움직이는 게 있으니까 이걸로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 아래로 내려오면 여기 앞에 보시면 기차가, 저는 이런 기차가, 기차의 아래에 서, 열차 운전할 수 있는 데와. 안녕하세요. 오늘은 곡성 기차마을에 와, 왔는데요. 그 장미를 보고 장미랑 기차를 보러 여기로 왔습니다.
어, 주원이가 그러면 찍을 거예요? 오케이?
그래야죠. 음,
기차
기차는 딴 데 가는 거고.
기차
소인 경로에서 세 명이고요.
네.
그다음에 대인 두 명이요.
대인 두 분이요? 다섯 명 해서 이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기차마을
옛날에 레일바이크도 타고 그랬어.
언제?
너 어렸을 때?
레일바이크를 먼저 타고 갈까요?
아빠, 아빠 이것 좀 일단은 조금만 펼쳐주세요.
이렇게요?
네, 여기 좀 이것 좀 찍으려고요.
기차는 이제 타는 거죠.
여기 레일바이크 타는 데는 이쪽입니다.
아, 증기 기관차는 여기서 끊는데요.
네 명, 네 명만 탈 수 있어요? 네. 아빠 이거 네 명이래요.
음?
그러니까 아빠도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레일바이크 탑승하는 데입니다.
레일바이크 타려고 합니다.
이게 레일바이크 같습니다.
어, 저기 옛날 기차 있네요.
그, 이런 기차는 제가 처음 봅니다. 어,
네 명.
네.
있을 거고.
지, 여기 탈게요, 아빠.
어, 이거 줘.
불러, 너 그렇게 거꾸로 가면 안 돼. 그렇지, 그렇게 가야 돼.
기차 갑니다.
시작하고 있어요.
아빠, 저 여기가 아파요, 근데. 이게 맞죠?
내일? 힘들어. 이제 힘들다는 거야, 우리는. 어머니가 마무리야. 가운데 잘 잡아줘야 되지. 이 안에 기차를 구경하게 해놓은 곳으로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안 열었나 보네? 이게 옛날 기차 전화, 증기기관차. 이제 지금은 케이티엑스밖에 안 보잖아. 근데 이렇게 생긴 기차가 지금 옛날에 다녔던 기차야.
이 기차는 옛날에 그 션샤인에서 나오는 기차다.
<laughs> 미스터 선샤인.
션샤인.
옛날 기차네, 옛날 기차. 옛날에 이게 열어줬는데 닫혔나 봐.
나무로 문대 있는 거 봐라.
아, 또 이런 기차도 있나 보네. 요, 요거는 어디 가는 열차지? 미니 기차나 보다. 이거는 또 어디 돌아가는 것 같아. 어디 신청 한옥마을? 이거 타고 어디 간가 본데? 어, 어디 가는지 알아야지 뭐 타지.
아까 너 그거 안 봤냐?
뭐 거기는 안 봤어요. 여기는 그냥 봤고.
니는 어디 갔대?
여기는 에펠탑 같은 곳 같습니다.
쌀쌀하다 이러고
엄청나게 크네요. 제 키 한 열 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곡성군이라 써져 있습니다. 이쪽은 너무 그늘이 져서 안 보이게 하고 앞으로 보겠습니다.
음, 일로 가야 장미공원이네. 이쪽으로 가는 게 맞네요. 일로 가면 장미공원. 어.
이거는 장미랑
뭐 어떻게 떨어질 것 같아, 그런 기분이다.
그런가요?
그러면 될 것 같은데?
여기다.
저기.
장미공원이다.
장미공원.
그 꽃다발 받을 때는 요런 이 정도 크기로 받잖아요. 응, 이렇게까지 쫙 피는 거는 안 하고. 물에 담가 놓으면 이렇게까지 핀다는 얘기일까?
루스다 루이제입니다. 이건 독일에서 발견되었대요. 여기는 분수입니다. 오, 신기하다.
다녀와. 여기 앞에 있어, 여기. 예. 어, 거기로 들어가.
누가 앉아. 누가 카메라 그렇게 들고 다니냐? 들어가서 앉으라고. 그래, 그거. 아니, 가운데가 딱 앉아야지 보험이네. 그래, 그래, 그거. 또 이쪽으로 조금.
여기는 축제가 십칠 일부터고 조대는 십육 일부터. 장미축제. 어쩐지 한산하더라. 아니 근데 이거 훨씬 낫다.
그런 게 한가롭고 좋냐?
응. 옛날에 여기 왔을 때 우리 주원이 저 물 계속 나오니까 저기서 좋아가지고 물 계속 만지고.
아, 그랬어?
예, 뭐 다섯 살 땐가 그때 왔었는데 저기서 계속 물 만지고 놀고 있고. <laughs> 그날도 뒤지게 더웠었다 진짜. 와, 사람은 사람대로 많고.
음, 동, 동, 동.
오, 좋습니다. 더 세게. 세 번 쳐요, 세 번. 둘. 자, 한 번만 더 칠까요? 자, 자, 하나, 둘.
엄마도 한번 해봐요.
나 팔 아파서 못해. 이거, 이거. 저렇게 그 씨앗 머물, 머금듯이 이렇게, 이렇게 똥똥똥똥 하는 거 있지?
네.
쟤네들이 다 꽃으로 피는 애들이. 얘 이름 수국, 수국.
아, 수국화 할 때 그 수국이요?
그, 그 수국화 할 때 그거는 국화이지 않을까? <laughs> 얘는 그냥 수국.
아, 그니까. 음. 재밌었다?
여기를 한번 보고 가봅시다. 어, 가면 포토존이네. 오, 다시 밖으로 나왔어. 응? 응? 음, 반대요. 응. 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어, 여기 길도 나 있지만 한번 직진해 봅시다. <laughs> 오, 또 의자야. 가는 길은 알아. 한번 눌러. 월드, 월드, 호, 로 나갈 수 있는 길이 여기도 한번 돌아보면 여기는 없네. 그 시간들 아쉽게 남나. 기념품샵 무인캐. 어, 아빠. 그런 일로. 맞다. 아까 엄마.
얘네들은 다 펴가지고 이제 떨어진다.
어?
얘네들은 다 펴서 이제 떨어진다. 얘네들은 빨리 피나 봐.
음.
카페라고 해서 갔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카페?
거기 뭐 무인
아, 그래?
축제 전이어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 그래서 좀 따뜻할까 싶어가지고 갔는데 그러지도 않아.
추워?
어. 아, 진짜.
저 형은 뭐 나비냐, 무이, 아니, 무이냐, 저거?
버리, 버린 것 같아요. 네. 여기구나. 기차마을, 기차항공이었구나. 비행기. 모양이 잡혀져 있다고. 이 꽃의 이름은 까발리에르이고 처음에 발견된 것은 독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루트 독일에서 꽃이
저거 미니 기차여가지고 여기 한 바퀴 도는 거예요. 음, 넓게 한 바퀴. 이따 저 기차 타고 가정역인가 그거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
응. 아, 그쪽도 뭐, 뭐, 그 뭐 철길 같, 아니 뭐지? 뭐 다리 이렇게 있고 출렁다리 같은?
응. 응.
그런 거 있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차, 기차 타고 넘어가면. 그니까요. 그러니까 끊어놓고 한 시간 동안 여기를 보는 거죠.
그러지.
그거 이제 시간 맞춰갖고 가고.
예, 시간 맞춰갖고 가고 그렇게 해야지. 안 그러면 가서 기다려야 돼. 한 시간을 또.
그 시간이 있어.
응. 에이, 아까 거기서 끊어놓을 걸.
왕가시도 있는데, 뭐. 저기 뭐 그리스 신전, 그것이 못 봤냐?
음. 파르테논 신전. 그리스에. 어째 너는 일하고 쉬었냐. 아이고.
바람이 날려서 그러는.
약간 그리스 신화에 있는 황제처럼. 여기는 그리스 장미원. 그래서 그리스에 있는 파르테논 신전처럼. 여기는 페르시아 장미원.
어.
네, 장미전쟁은 장미를 가지고 싸운 게 아니었어. 장미전쟁은 뭐냐면 흰 장미를 가문의 문양으로 하는 가, 그 뭐지 가문과 빨간 장미를 가문의 문양으로 하는 그게 둘이 싸운 거야. 그래서 장미전쟁인 거야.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래서 어, 통일과 평화의 의미로 바깥은 빨간색, 안쪽은 흰색의 장미를 문장으로 삼았다 했잖아.
음.
음. 요크가와 랭커스터가.
나 이제 진짜 나 아 그래? 좀 예쁘다.
저 이제 너 자꾸 치면 이제 신이 노예 이제 <laughs> 너무 시끄럽다고.
아니, 응, 응, 어,
들어줄 것도 안 들어줘 이제.
응 말고 다른 아, 내 말은 그게 아닌데, 그게 아닌데, 내 말은 그게 아닌데.
다시 나오네.
음, 마두바 상태가?
내 신발 상태가 뭐. 엄청 뛰어 들어가는데.
들어간다.
오늘 날만 좋았으면은 아마 엄청 뛰어 들어갔을 거야. 근데 날이 흐려가지고 다 안 들어갔지.
그러니까 안 될 것 같아. 안 되지. 공간으로 다 튀기는데. 이거 엄청 이거 엄청 세다. 이거는 이거는.
안녕? 안녕. 다음에 또 가요.
안녕. 네.
운행하는 곳 아까 우리가 탔어요. 음. 운행하는 레일바이크. 마무리는 에펠탑으로. 제가 마무리합니다. 이쪽에 보면 증기기관차 언젠간 타고 올 때마다 타고 싶었는데 시간이 좀 애매해서 좀 가는 거고요. 여기 또 레일바이크 가는 길이고, 저렇게 레일바이크 대기하고 있고요. 기차 있고요. 저 기차는 저 길게 이 전체를 한 바퀴 도는 기차, 미니 기차.
잠시 후 열차가 승강장으로 도착할 예정이오니 선로에서 떨어진 안전지역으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지금은 축제 기간이 아니야. 그리고 아직 안 피어서 어, 우리가 하는 곳. 이거 뭐냐? 섬진강 기차 마을 관광용 증기기관차 디오라마. 그러니까 아까 증기기관차 타고 이렇게 어, 어, 집에 가야죠. 안녕, 안녕.
네, 증기기관차예요.